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다음은 시민안전과 소관 주요 업무 계획을 보고받도록 하겠습니다. 강성복 시민안전과장님 나오셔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시민안전과장 강성복입니다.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업무계획 청취 특별위원회 안정열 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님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시민안전과 소관 2022년 주요 업무 추진사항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시민안전과 2021년 주요 업무 성과와 2022년도 정책 방향은 1쪽에서 3쪽으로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4쪽 중점 사업인 시민보험 가입입니다. 안성시에 주민등록이 된 모든 안성시민에 대하여 일상생활에 재해, 재난사고 시 시민들이 생활 안전과 복지 향상에 기여하고자 13개 항목의 시민안전보험을 한국지방재정공제에 가입하였습니다. 가입기간은 2022년도 2월 1일부터 2023년 1월 30일까지입니다. 5쪽 재난예경보 시스템 확충 사업입니다. 재해 우려지역 인근 마을에 재난예경보 시설을 설치하여 비상사태 시 신속한 대피로 인명과 재산 피해를 최소화하고자 추진하는 사업으로 소요 예산은 11억 9,700만 원을 투입하여 4월 중 착공하여 6월에 완공할 예정입니다. 6쪽 안전사각지대 CCTV 설치 확대 사업입니다. 관내 범죄 취약 지역 등에 반복용 CCTV를 설치하여 안전도 도시 환경을 구축하고자 설치하는 사업으로 소유 예산은 8억 원을 투입하여 반복용 CCTV 80개를 4월 중 공사를 착수하여 6월에 사업을 완료하고자 합니다. 7조 신규 사업인 중대시민재해 예방 및 대응 추진 계획입니다. 금년 1월 27일부로 시행된 중대재해처벌법 중 시민재해는 공공이용시설, 공공교통수단, 원료, 제조의 관리상 결함으로 발생하는 경우 처벌되는 법으로 안성시에서는 중대시민재해의 선대적 대응을 위하여 지난 2월 전문가 초빙 부서별 시설물 관리자 역량 강화 교육 실시와 각 부서의 시설물 전수조사를 하여 중대시민재해 예방 및 대응 계획을 작성하여 부서별 안전관리 계획을 수립하여 지난 3월 18일 안성맞춤 아트홀 4층 대회의실에서 시장님, 부시장님, 국장님 등이 참석하여 부서별 보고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 시행 원년으로 어느 때보다 안전사고 예방에 대해 책임이 중요한 시기에 선대적 예방과 체계적인 안전계획 수립으로 중대시민재해 제로를 목표로 총력을 다하여 시민의 안전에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9쪽 마을방송 설치 사업입니다. 안성시 15개 읍면동 중 기존의 마을별 설치되어 있는 노 마을방송과 재해 우려를 우선적으로 선정하여 78개소 마을에 설치하는 사항으로 소요 예산 24억 원을 투입하여 4월 중 착수하여 6월 완공하여 신속한 정보 전달 체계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10쪽 스마트 홍수 관리 시스템 구축 사업입니다. 최근 이상기후로 인하여 국지성 집중호우에 의하여 하천수위 급상승과 하천수 역류에 따른 농경지 및 저지대 마을 침수를 사전에 예방하고자 실시간 하천 수위를 모니터링하고 신속한 재해를 대응하고자 시스템을 구축하는 사업으로 소요예산 3억 원을 투입하여 4월 중 착공하여 6월 중 완료하여 금년 우기에 대비하고자 합니다. 11쪽 민방위 비상급수 시설 확충 사업입니다. 현재 공공시설의 75%의 민간시설의 의존도가 높은 실정으로 민방위 비상급수 시설 지역 불균형 해소와 용수 확보를 위하여 백성초등학교 인근 공원부지 외 2개소의 대형 관정을 개발하여 비상급수 시설을 확충하는 사업으로 해당 기관과의 협의가 완료되었으며 소요 예산은 1억 9,500만 원을 투입하여 4월 중 공사 착수하여 상반기 완료하고자 합니다. 12쪽 CCTV 비상벨 설치 사업입니다. 관내 주요 공원 35개와 어린이 보호구역 7개소의 통합관제센터와 소통 가능한 비상벨 사업 추진으로 소요 사업비 5,600만 원을 투입하여 2월 착수하여 현재 72%의 공정률로 4월 중 완료하여 각종 범죄와 사고로부터 시민의 안전을 확보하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13조 계속비 사업인 일죽면 시가지 침수 방제 사업입니다. 일죽면 터미널 인근 주차장 1개소와 송촌리 마을 주차장 1개소 등 펌프장과 저류시설을 설치, 배수 관로를 정비하는 사업으로 현재 계약 심사 중에 있으며 4월 중 공사를 착수하여 사업 추진에 만전을 기하고자 합니다. 이상 시민안전과 업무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네, 강성복 시민안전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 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장님께서는 발언이 필요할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은 후 즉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들 궁금한 사항에 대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권인숙 의원님.
한 가지만 여쭙겠습니다. 9페이지 마을방송시설 설치 사업. 이거 안성 전체 다 하면 얼마나 걸릴까요?
저희가 이게 단계별 체계적으로 지금 추진하고 있는데 저희가 5년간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그래갖고 연간 30억을 기준으로 해갖고 추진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금년도에 해갖고 6년이니까 앞으로 한 5년간 계속해서 연차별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게 왜 말씀을 드리냐면 이게 마을 전체가 다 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지역별로 나눠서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장님들은 이장님의 능력치를 보여준다고 그 주민들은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마을은 안 돼 있으면 여기는 이장님의 능력이 떨어진다고 생각하고 여기는 됐으면 그 이장님이 능력이 높아졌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되고 있더라고요. 안성 요즘 많이 많다면서요. <laughs> 그럼 좀 더 줄이셔가지고 많이 해주셔가지고 되도록이면 덜 이런 말이 안 일어나게 해주시는 게 어떨까 하고 한번 여쭤봤고요. 이건 민원이 들어와서 말씀드린 거예요. 이상 민원에서 말씀드린 거 말씀드리기 때문에 잘 좀 한번 생각해 보셔가지고 <laughs> 해보시는 게 어떤가.
네, 요거에 대해서 호응도가 좋아갖고 저희도 좀 조기에 완료할 수 있게끔 그렇게 좀 추진할 예정이고요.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뭐 일방적으로 이렇게 자르는 게 아니라 요것도 이제 읍면 동장님의 그 책임 하에 저희가 한꺼번에 다 할 수도 없으니까 예산 범위 내에 하다 보니까 그 읍면 동별로 한 5개 정도가 이렇게 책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그 읍면 동장님이 심사숙고해서 우선순위를 마련해서 그렇게 해서 이렇게 추진하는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가능하다면 좀 빨리 신속하게 좀 더 단축시켜서 해주시면 무지 감사하겠습니다.
그거는 예산을 조금 더 이렇게 책정하는 식으로 그렇게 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또 다른 의원님.
예, 박상순 의원님.
그 우리 시민 안전보험이요.
네.
예, 4조. 우리 이거 보장 항목이 더 늘어났나요, 혹시?
작년에는 저희가 14개 항목인데 하나 좀 줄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줄은 거예요? 뭐가 빠졌어요?
요게 저희 팀장님이
팀장님 말씀해 주세요.
예, 사회재난팀장 이영수입니다. 그 빠진 거는 그 작년에 그 민원이라든가 이런 걸 봤을 때 그 혜택이 거의 없는 그런 항목을 일부 좀 뺐고요. 거기서 여기서 지금 그 개물림이라든지 화상 치료를 좀 더 다시 신규로 다 넣은 상황입니다.
아, 지금 그러면 빠진 항목은 기억을 못 하시나요?
야, 예, 그거는 제가 지금 <laughs> 기억을 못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렇군요. 지금 보장 금액이 전년에 비해서 좀 늘어난 항목들이 있는 것 같네요.
예, 그렇습니다.
맞습니까?
예, 늘어났습니다. 예.
아,
거의 1300에서 1500 사이였는데 지금 거의 1500에서 1600 정도로 해서 마친 상황입니다.
네. 실질적으로 지금 뭐 전년도만 보면 이거 뭐 집행 좀 내역이 있나요? 어떻습니까?
작년에는 그 보상 지급한 게 한 5건 정도 있습니다.
5건이요.
예, 예. 그래서 주요 내용이 그 농기계 사고, 예, 그다음에 농기계 상해 사망, 그다음 예, 그래갖고 익사 사고 사망, 근데 화재로 인한 후유증 장애, 그다음에 뺑소니 무보험 상해 사망, 뭐 그런 식으로 좀 나왔습니다.
농기계, 예, 예. 사망도 있어요? 어, 네. 음,
분류상.
아, 그렇군요. 예, 아니, 이건 뭐 좀 궁금해서 <laughs> 여쭤봤고요.
네,
예. 그리고 우리 CCTV 설치 있잖아요.
네네.
이게 지금 매해년 지금 그 일정 대수가 여튼 계속 여튼 설치 운영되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네, 맞습니다.
네. 불구하고 우리 그 저기 CCTV 설치 및 운영 조례 있죠? 저희 안성시?
네, 예.
예. 이거 지금 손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지금 <clears throat> 그거에 맞게 좀 최대한 좀 지키려고는 노력을 하고 있는데 지금 그 마을별로 그 사각지대가 좀 있잖아요.
네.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거가 좀 이 화질이 좀 낮고 그래서 기존에 있는 그 화질이 좀 얕고 뭐 이런 저기로 좀 교체하다 보니까 그 지금 말씀하신 대로 한 3년간 집중적으로 뭐 많이는 했는데 이 저 마을별로 또 그거에 대해서 좀 접근을 하다 보니까 좀 많습니다.
네. 네. 네.
이게.
아니, 그러니까 뭐 교체야 필요성이 있으면 당연히 뭐 교체하는 게 마땅하고요.
네,
다만 이제 우리는 설치 운영에 관한 조례를 지금 여튼 시행하고 있으니 지금 여튼 마을 특성마다 지금 우리 그 관련 조례에는 뭐 범죄 예방 목적 부분으로 CCTV 2개소 여튼 설치할 수 있도록 한 것이잖아요.
맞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근데 지금 2개소 이상으로 지금 설치된 곳도 많고 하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 필요성을 굳이 어겨서까지 지금 이 조례를 적용해서 지금 집행을 여러분들이 안 할 것도 아니고 조례 어겨가면서 계속 하신 거잖아요. 그러면 현실적으로 조례 개정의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굳이 뭐 법을 어기고 싶어서 뭐 어기겠습니까? 여튼 주민 민원이 됐든 그 필요성에 여튼 그 집행부가 동의하기 때문에 뭐 그 2개소 이상 설치 필요성이 있는 경우에는 뭐 그렇게 하셨을 거 아니겠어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신규 설치가 이루어지는 곳에 뭐 지역적 특성이나 여러 가지가 여튼 뭐 고려될 것인데 앞으로 여튼 2대 이상 뭐 지역 특성에 따라 2개 이상이 여튼 필요한 곳도 없지 않아 있을 수 있지 않겠어요.
네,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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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되어지면 현실적 여건에 맞게 지금 제도를 고치는 게 맞는 거고요, 법규를, 자치법규를.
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이게 지금 그 개정돼 갖고 시행된 지가 지금 5년이 넘었어요.
음,
예, 예. 그래서 지금 우리 도시 구조나 뭐 이런 것도 부분적으로 지금 바뀌고 있고, 여튼 이제 이미 그 노후화돼서 여튼 뭐 신규로 여튼 교체되는 것 이외에 여튼 추가적으로 지금 설치를 해야 되는 요인들이 계속 여튼 이제 신규로 발생할 수도 뭐 있을 것 같은데, 이제 그런 의미에서 지금 여튼 이제 조례니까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예.
그 조례가 있는데 조례를 어기면서 그 현재의 상황 자체는 계속 변화하는 상황에서 이 조례 자체가 여튼 적용하기에 무리가 따른다라고 하면은 현실적 여건에 맞게 조례를 개정하는 게 맞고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이 현재 운영되고 있는 조례하고 그동안 지금 추가 설치됐던 것들의 뭐 지역적 특성 여러 가지 좀 고려해 보셔서 적정 여튼 그 설치 기준을 마련을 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다른 의원님 뭐 질의 있으십니까? 네, 질의가 없으신 것 같은데. 네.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시민안전과 소관 주요 업무 계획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강성복 시민안전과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